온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덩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준비. 자, 이렇게. 요게 펑키죠, 리듬이? 어? 하이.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리듬을 어떻게 타냐? 요게 관건입니다. 이 노래를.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내 왼쪽 오른쪽으로 발. 여기만 보면 됩니다. 지금 딴 거 쳐다볼 여가가 없어요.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봤어요? 언덕 내 손 봐봐요. 이렇게 오른손 들어봐요. 갖고 왔죠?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딱딱 끊으면서 시작. 언덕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너무 편한 자세 계지 말고 허리 펴고. 자, 어떤 분은 의자가 좋으니까 허. 내 그 꼴을 내가 봐요 못 봐요? 내가 성격이 좋아요 더러워요? 입 안 벌리면 입을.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딱딱 끊어요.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시작. 막내 장가
아들 가던 날.
그러면 알던 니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이거죠. 알던 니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시작. 알던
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기분이 좋았겠어요, 안 좋겠어요? 장가가니까. 그죠? 예. 알던, 그러면 이렇게 연출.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웃으면서 해야죠. 리듬 타면서 이래가지고 하지 말고 시작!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이것도 봐봐요. 어떤 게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이게 맞을까? 아니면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이게 맞을까요? 왜 2번이냐? 돌아가셨기 때문에. 1번 아버지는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집에 계신 아버지야. 2번은 춤을 추던 우리, 내가 할게요. 춤을 추던 우리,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시작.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laughs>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나봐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봤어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내가 왜 이러는 줄 알아요? 리듬을 하도 안 타셔가지고 내가 이렇게까지 오버하는 거야. 다시 봐요. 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이 어머님은 그래도 안 움직인다. 저 돌아가셨다 확인해봐요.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내게 걷지요. 시작.
걷지요.
걷지요가 아니고 걷지요. 걷지요. 시작.
걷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시작.
인물은 그래도 낫지요.
내가 겉살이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시작.
고사리 손으로 막걸리 한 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이 아니고 악보상으로 한 잔 이거죠. 자 봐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겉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시작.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손 내밀어 봐요. 자, 손 내밀 때 동작 봐봐요. 손 내밀어. 아버지 생각나네. 시작. 아버지 생각나네. 그렇죠. 자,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준비. 박수. 자, 리듬 타다가 있죠? 딱딱 끊어요. 끌면 안 돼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큰 소리로 시작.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쉬시고 잘하신다. 헤이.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겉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하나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손 내밀면 황소처 첫자를 빵치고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시작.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일만 하셔도 이게 아니고 일만 하셔도. 싱코페이션 쓰는 게 좋습니다. 일만 하셔도 어서 오이소. 일만 하셔도 어서 옵쇼. 일만 하셔도. 시작.
일만 하셔도.
시작.
일만 하셔도. 일만 하셔도. 일만 하셔도.
셔도를 도자를 땡기라고. 일만 하셔도. 시작.
일만 하셔도.
자, 황소처럼 시작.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시작.
살림살이 그 자리.
마냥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시작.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나봐요. 아버지. 시작.
아버지.
그 집에 있는 아버지네 또. 아버지 집에 있어요. 아버지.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시작. 원망했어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우리 전속 가수가 아버지 생각이 난다. 전속 가수가 아버지가 살아계시는지 물어봅니다. 돌아가셨어요? 언제 돌아가셨어요? 6.25 사변 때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요? 근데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네? 그럼 어머님은요? 어머님도 가셨고. 오래되시 아버지 생각하면서 잠깐 일어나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일어나 주시면 thank you 하겠습니다. 네. 나봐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준비. 자, 오늘 네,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아직 일어날 시간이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시나 봐요. <laughs> 지금 타이밍상 네, 2시 50분에 일어난 타이밍인데 2시 21분에 일어났으니 본인도 굉장히 황당할 겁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자, 그렇지만 오늘 또 가수가 오는 관계로 이해해 주시고 준비! 야! 목소리 크네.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속이 다 시원해. 그냥 10년 먹은 체중이 싹. 네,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 일어나 보이소. 저 어머님은 일어나 보이소 그러면 30분 있다 일어나니까 좀 기다려야 됩니다. 오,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야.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어요. 어휴, 시키지도 않는데. 어머님, 어머님, 아버지 생각하면서 준비! 시작!
아버지.
목이 메여서 차마 노래가 안 나오나 봅니다. 아버지 생각나니까 다시 한번 그렇지. 얌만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하겠죠. 예. 자, 미쳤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고 어머니, 이게 지금 마이너 노래인데 어떻게 쑥 멜로디가 바뀌었어. 아버지, 이게 아니고 아버지 원망했어요. 이거 다시 한번. 자, 준비. 예. 계속 얌만 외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끝나겠죠. 자, 와, 노래 시키지도 않는데 아직 아니라고요. 진정하시고 준비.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모르겠어요, 나도. 지금 사실 지난주에 이 아버님이 안 나오셨는데 노래하는 꼴 보니까 본인이 나와야 되겠다고 하시나 봐요. 우리 아버님 잠깐만 일어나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버님 잠깐만. 음감의 절대음감의 신 우리 아버님. 자, 굉장히 상태가 요새 좋아진 게 우리 딸한테 돈 주고부터 굉장히 자, 팔자가 좋아지셨어요. 준비!
야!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 요번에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 전속 가수를 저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다시 한번. 요번에 안 되면 전속 가수 바꾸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일어나서. 예. 죄송한데 이 사모님이 보약을 안 해주시나 봐. 요새 목소리가 좀 떨어졌어. 마지막으로 한번 조금 더 힘있게. 자, 바지 올려주시고. 바지가 자꾸 내려갑니다 지금. 예, 지금 불안합니다 내가. 준비!
예!
아, 그래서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 자, 여러분 해봅시다. 아버지. 옆에 어머니가 지금 뭐라고 줄 알아요? 애 떨어졌답니다. 애도 없으시면서. <laughs> 자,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시작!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시작! 가슴에
대못을 박던.
자, 1번 못난 아들을. 2번 못난 아들을. 몇 번?
2번.
그렇죠. 못난 아들을. 시작.
못난 아들을
<laughs> 달래주시며. 시작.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기는 한 잔 이게 아니고 막걸리 한 잔. 알겠죠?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그 다음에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기까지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걸 해주셔야지. 그걸 안 해주고 그냥 넘어가. 나는 상당히 기분 나빠요. 막걸리 먹으면 이걸 해줘야죠. 안 해주는 사람들 아주 상대가 재수없을 것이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전체 준비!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기까지. 자, 준비. 여기 준비하니? 다시 준비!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기 준비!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준비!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이고 진짜 몰라.
막걸리 한 잔.
여러분 멋지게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박수! 헤이! 헤이! 언덕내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덩이가 빠졌다며 둥실더덩실 짐을 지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다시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박수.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박수.
둘! 준비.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거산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방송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여러분 우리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옆에 짝한테 박수 함성. 노래실 와서 수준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조사를 해봤답니다. 자, 커피값 우리 김정선 어머니가 20만 원 내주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김정선 어머니 어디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